안녕하세요 여러분, 종이TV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초보자도 접을 수 있는 종이접기 2탄입니다. 자, 오늘은 한번 뿔 달린 상자라는 것을 접어볼 건데요. 그것도 쉽게 접을 수 있어요. 이렇게 종이 한 장만 있으면 간단하게 접을 수 있답니다. 자, 그리고 이번은 제가 미리 준비를 안 해왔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시간이 없어서 이게 바로 영상을 찍는 거라. 자, 여러분 한번 뿔 달린 상자가 보고 싶은 분들은 자, 뒤로 가기로, 아니 앞으로 가기로 쓱 이렇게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고 오세요 일단. 자, 종이는 한 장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반으로 먼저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시고, 그 가운데에 있는 선, 여기 있는 선이요, 이쪽을 맞춰서 아래쪽을 세모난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똑같이 반 뒤집어서 똑같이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요. 이게 펼쳐져 있는 부분을 이렇게 딱 누르면은 사각주머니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돼서 이 펼쳐진 부분, 옆쪽 이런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접고, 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접으면은, 자, 이렇게 박제되어 있는 아이스크림 모양이 됐죠? 자, 그리고 한 번 더 뒤로 돌아서 접어주시면 이렇게 아이스크림 모양이 됩니다. 자, 이제 이거를 다 이렇게 사이사이 펼쳐서 눌러접기를 해주세요. 펼쳐서 눌러접기. 자, 그러면 이렇게 이게 뿔이 될 거예요. 이런 게. 자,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똑같이 접어주고, 이렇게 됐으면요, 이쪽을 이렇게 접어 넣어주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한번 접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 넣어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 넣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접었다 폈다를 한번 해주고요. 여기 양쪽 선에 맞추고 이렇게 접었다 폈다를 한번 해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펴고 <clears throat> 이제 그 접었다 편 선을 맞춰서 이제 접어요. 이렇게 접고 뒤집어서 한 번 더 접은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다시 하고 이쪽도 접어주고 남은 이쪽 여기를 펼쳐서 여기까지 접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이거를 펼쳐주시고 이렇게 하면 누르면은 이렇게 뿔 달린 상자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아무튼 이 이름이 뿔 달린 상자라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뿔 달린 상자인데요. 이렇게 초보자도 쉽게 접을 수 있는 뿔 달린 상자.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 이게 초보자분들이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해보시고 도전해보세요. 종이접기에 관심이 있다면 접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자, 뿔 달린 상자 한번 접어주세요. 안녕!